치매는 사실 이제 노인이 많은 사회가 될수록 치매가 많이 생길 수밖에 없는데, 최근에 한 15년 전부터 선진국 위주로 해서 치매 발생이 해마다 오히려 조금 줄어드는 추세가 시작됐다라고 이제 많이 발표를 하기 시작을 했습니다. 그래서 왜 그런가 찾아봤더니 아무래도 이제 선진국 위주의 사람들이 먹는 것을 굉장히 건강하게 먹고 운동을 열심히 하고 그다음에 인지 중재도 열심히 하더라. 그런 것들이 이제 밝혀졌습니다. 그래서 그러다 보니까 그러면 뭔가 이제 질병을 완전히 이미 발생되고 나서 스탑시키기는 힘드니까 열심히 예방 활동하는 것이 정말 중요하다고 생각을 했고, 그래서 많은 연구를 해보면 항상 정말 치매 예방에 도움이 되더라라고 강력하게 증거가 나오는 것이 이제 대표적인 게 운동이 되겠습니다. 그러면 이제 운동이 왜 치매 예방 효과가 있는가 생각을 해봤을 때 결국은 이제 치매가 결국 알츠하이머 병도 있지만 또 혈관성 치매라든지 이러한 게 또 대표적인 원인이 되는데, 운동을 하면 뭐 당뇨도 잘 조절되고 고혈압도 조절되고 뭐 심장혈관도 도움이 되고 하니까 뇌경색 뇌출혈 예방에 분명히 효과가 있거든요. 그래서 뇌경색 뇌출혈을 줄여서 혈관성 치매를 줄인다. 이게 1번. 그다음에 두 번째는 운동을 해보면 그 뇌혈류 순환에도 굉장히 도움이 되는 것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럼 뇌혈류 순환이 되면 결국 뇌세포들도 더 활성화를 해서 열심히 일을 하게 되고, 그다음에 뇌세포하고 뇌세포 사이의 활성도, 그다음에 연결도도 더 굉장히 좋아지는 것으로 되어 있거든요. 그래서 그런 것들을 통해서 뇌 기능도 더 이제 효율도 증가되는 면이 있기 때문에 요약을 하자면 뇌세포 손상도 덜하게 하고 뇌 세포의 활성화도 도움이 되기 때문에 그로 인해서 뇌 기능이 잘 유지가 되니까 운동이 치매 예방에 효과가 좋다는 것은 이견이 없고 많은 또 그런 연구들을 통해서 입증된 바 있습니다.